왜? 왜 또 아침부터 기분이 이렇게 나빠?
아니, 또 시작이잖아 이거.
뭐?
신생아가 키우는 집에서 <laughs> 강아지가 있으면 안 된다.
근데 원래 그런 거 많았잖아, 션이 때도.
아, 이거야.
신경 쓰지 마.
아니, 션이 때도 나는 진짜 확실하게 강아지에 대해서 다 설명한 줄 알았는데 와, 둘째 때 똑같은 파도로 다시 들어올 줄 몰랐어.
원래 반복이야, 인생은. <laughs> 뭐라는데?
<laughs> 그래?
정확하게 얘기해봐.
아, 조이 어디 보내라고. 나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떻게 이런 얘기를 쓸 수 있지?
그건 좀, 그리고 또.
아, 무슨 물고기도 아니고.
<laughs>
안 좋다, 위험하다, 공격성이 있으면 위험하다.
신생아한테
신생아한테 놀릴 수 있고 물을 수 있고.
똑같네?
진짜 똑같은 사람들이 아마 쓰지.
션이 때랑. <laughs>
한 번도 해보자 하고 똑같은 사람들이 쓰지 않을까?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애기랑 강아지랑 같이 키울 때 장점이 엄청 많아요. 어떤 사람들이 댓글에서 뭐 위생적으로 털이 많다, 뭐 애기한테 안 좋다.
그치, 그치. 기관지 안 좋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반대로 애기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강아지가 옆에 있잖아? 그러면 애기가 건강해져. 면역력이 세져요. 강해져요. 그치?
여기 있네.
봐봐, 읽어봐.
강아지와 접촉하는 것으로 인해 면역력을 형성하는 임파구가 증가한다.
이거야? 이거 바로 이거야.
임신한 상태에서 반려동물을 기르면 뱃속 태아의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오, 맞네.
요! 쪼야 듣지 마. 너 억울하지? 겁나 억울하지?
댓글. 얘 오늘 생일인데.
안녕하세요.
아, 하필 너 오늘 생일날, 그제?
생일날을 괜히 사람들이 뭐라 그래.
얘도 오늘 선물 좀 사주자, 우리.
그래.
사줘야지.
근데 얘도 나이 많으니까 애기 키울 줄 알아요. <laughs> 션이도 잘 키웠고요. 나 옷을 입었어?
개털 옷을 입었네? <laughs>
<laughs> 그 드레스가 저희랑 닮게 입었어.
조이 생일 그 코스프레로 개털 옷을 입었구나?
<laughs> 저희 이시다. 이시다.
뭐 사고 싶니? 아, 똑같다, 둘이.
그치? <laughs>
조이 털을 그동안 모아가지고 만든 옷 같아.
아니야. 귀여워라.
조이야, 일로 와봐. 듣지 마.
듣지 마. 그래.
그런 얘기는 듣지 마.
그래. 괜히 너한테 그래.
넌 또 둘째 생기면 잘 이뻐해 줄 거잖아, 그치?
털까지. 걸어갈 때까지. <laughs> 걸어가기 시작.
그리고 관심 없어, 약간.
네, 맞아. 아니, 도망가지. 이제 걸어가니까 도망가.
그랬지?
<laughs> 누워있을 때만 잘 지켜주고. 근데 애 알아? 나 지금 자고 있을 때 내 배 옆에서 자는 거 알아?
아, 알고 있구나.
알고 있어.
아, 진짜?
완전 똑똑해. 션이도, 첫째도 그 뭐지? 처음에 임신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나는 임신하자마자 바로 내 배 옆에 있더라고. 신기해.
배에서 자꾸 꼬르륵 소리 나고 신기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맛있는 냄새 나고?
오, 바다 소리.
바다 소리 나고? 어?
<laughs>
가자. 조이 데리고 가자.
야, 쪼야, 우리 생일 파티 가러 가자.
가자.
어때?
너 뭐 갖고 싶어? 신났다 벌써.
<laughs> 잘생긴 신랑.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어.
<laughs> 찾아보자.
가자. 고! 갑시다. 조이야. 저기 누가 왔나 봐봐. 저 앞에 와봐. 저 앞에. 저기 누구야? 봤어? <laughs> 꼴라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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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안녕.
까꿍.
안녕.
<laughs> 저기 왔지?
같이 왔어.
많이 보고 싶나 봐.
션이 많이 보고 싶어서 같이 왔지.
조이 여기 있다. <laughs> 조이가 누굴 보고 싶었지?
저희 같이 왔어.
션이.
션이 보고 싶었다. 아이 이뻐. 뒤로 가, 뒤로. 오, 그래. 션아, 조이 오늘 생일이야.
응.
오늘 선물 사러 가야 돼, 조이 거.
저희 선물 사러 갈까?
아니?
아이 이뻐. 왜? 너도 생일 때.
조이 장난감 선물 사러 갈래.
그래.
좋아, 저희 선물 사자.
좋아. 그래야지. 조이는 가족이야, 가족 아니야?
가족 맞아.
그치, 가족 맞지. 우리 가족이지.
근데 동생이야, 누나야?
동생.
<laughs> 작으니까?
<laughs>
응.
응.
션아, 조이 선물 뭐 사줄까?
웨딩.
외계인?
외계인을 사줘?
오, 골라보자.
너무 무섭지 않을까, 조이가?
아니, 조이가 좋아할걸?
그래?
<laughs>
네가 좋아하는 거 아니고?
응.
인사하고 들어가면 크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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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장난감이 많은 것 같은데.
조이 장난감 좀 골라봐, 션아.
엄마, 조이가 이거 너무 좋아할걸?
그거 <laughs> 네가 좋아할 것 같은데?
어떤 거? 이거 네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래.
그거 맞아? 확실해?
딱 그거 하나야?
아니.
자기도 필요한 거 있으면 사.
<laughs>
자기 연어 좋아하잖아, 연어. 연어 먹어.
참치 현혹인데.
자기 좋아하는 닭고기도 여기 있네, 닭고기.
<laughs> 닭가슴살.
어.
알았어, 이거.
다이어트 하려면 이걸로 먹으면 되겠다.
네, 나는 이런 거 먹으면 우리 더보기가 고양이로 태어날 것 같아.
아!
<laughs> 여기 봉투도 주시겠어요?
조이야, 너 오늘 생일 선물로 많이 샀다, 야. 와. 자기야, 배고프면 같이 먹어, 치킨.
<laughs> 나 근데 맛있어 보여. 근데 <laughs> 맛있어 보여.
<laughs>
되게 맥주에다가 딱 하나 먹으면.
아, 하나 먹어봐. 션아, 이왕 나온 김에 우리 조이 산책 좀 시키고 가자. 엄마도 산책시키고.
그치, 운동해야지.
<laughs> 뭐가 끝나.
나 이제 끝났어. 이제 동그래지고 있어.
자, 등산하자.
Let's go.
산책.
저기 올라가.
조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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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라고.
엄마도 등산하자.
<laughs> 나 개냐?
<laughs> 션아, 여기 뭐라고 써있어?
<laughs>
글씨 봐봐.
뭐?
뭐라고 써있어?
몰라.
몰라? 산불 조심.
산불 조심.
불 조심해야 돼. 알았지?
담배 피지 마, 여기서 알았지? <laughs>
<laughs> 지금 나한테 나 담배도 안 핀다 내가.
아이코스가 담배냐 아니냐?
아니지.
<laughs> 그럼 뭐야? 사탕이야?
구름 과자.
<laughs>
자, 누가 먼저 가나 갈까? 조이랑 준비 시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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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저희 엄청 빠르다.
오, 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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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조이 너무 빠르다.
Let's go, let's go.
우와, 조이 봐. 와. 션이도 운동 좀 해야지, 그지? 키 크려면?
예, 우리 1등.
와, 엄마 진짜 빠르다.
준아, 여기 숲에 토끼도 있어.
어, 토끼 있어.
어디?
큰 토끼 있잖아.
깡총 깡총.
여기 있잖아.
토끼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나 봐봐.
엄마 토끼잖아.
깡총 깡총. 너.
운동 좀 되는 것 같아?
또복이가 밖으로 나올 것 같아.
<laughs> 어, 안 돼, 안 돼. 무리하지 말고. 또복이가 쉬어야 된대, 션아.
엄마가 둘째 옷 업고 가니까. 자, 벤치다. 내가 먼저 앉을 거야. <laughs> 저희 이리시다. 저희.
엄마, 여기로 올라가요.
아, 됐어요.
<laughs> 엄마 여기까지가 딱 좋대.
<laughs> 여기까지. 저희 이리 와.
그래.
아빠.
엄마는 혼자가 아니야, 션아. 둘이 있잖아.
아빠, 여기 앉아.
어, 아빠 앉으라고 하는 거야?
응.
야, 그래. 아유, 고마워.
어.
션아, 조이가 만약에 집에 없으면 어때?
안 돼.
안 돼?
집에 있으면 돼.
근데 집에 없으면 션이 어떨 것 같아?
우는 것 같아.
울 것 같아?
어.
조이가 있어야지.
맞아.
이렇게 안 살아날 수 없는 이유가 조이가 항상 옆에 붙어 있었잖아.
그치.
잠자고 있을 때 특히 지켜주고 있었어. 누가 건드릴까 봐. 나 빼고 오빠 빼고.
그러니까 엄마랑 아빠 왔을 때도 그 옆에서 만지려고 그러면 으르렁거렸잖아.
그치, 너무 싫어서 그냥 자체를 션이를 누가 건드리는 거를 되게 싫어했잖아.
아, 둘째 때는 좀 그런 말 안 했으면 좋겠다, 그치? 개인적으로.
맞아요. 근데 아마 토복이 이제 태어나면 그때 저희가 어떤 행동을 보여줄지 진짜 한 번만 우리 채널에 보여주면
이제 올라가도 돼, 엄마.
그치.
다들 무슨 고민이 다 없어질 거야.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자기도.
너도 신경 쓰지 마. 애가 한글 읽을 줄 모르니까 다행이야. 읽을 줄 알았으면 섭섭했을 텐데 모르는 게 약이야.
너 속상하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우리는 네가 얼마나 주인 보디가드, 베이비시터 <laughs> 도우미 <laughs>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애기들 얼마나 살아나는지 다 알고 있어.
착해.
가자. 엄마 잠깐.
어.
여기 조금 더 올라가야 돼.
왜?
쉬었다가 가자.
션이 쉬었어. 엄마는 쉬었어?
아니, 아직 안 쉬었어.
조금씩 쉬었어?
조금만 쉬었어.
션이가 완전 길게 쉬었어.
<laughs> 길게 쉬었어.
션아, 근데 너 어린이집에서 뭐 아무것도 안 했어, 오늘?
여기서 계단을 올라가면 돼.
알았어, 조금만 기다려.
너 어린이집에서 안 놀았어?
놀았어.
놀았는데 지금도 이렇게 에너지가 넘쳐?
조금 여기에 올라가야 돼.
<laughs>
엄마는, 선아, 엄마는 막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어. 뱃속에 또복이 있잖아. 그러니까 엄마는 두 배로 힘들어, 우리보다. 그래서 두 배로 더 쉬어줘야 돼.
관심이 없어.
가자.
<laughs> 잠깐만, 잠깐만, 무슨
조금만 더 쉬고 가자. 엄마 힘들잖아. 운동하니까 좋다, 그치?
배고파.
어?
<laughs> 배고파.
<laughs> 뭐 얼마나 했다고 벌써 배고파.
나 지금 완 돈가스 이런 거 혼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배 많이 고파?
나는 괜찮은데 도복이가 진짜 <laughs> 계속 밥 얘기만 하고 있어.
<laughs> 자기가 배고픈가 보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서 밥 먹자.
괜찮아.
이션, 여기 앞에 있는 꽃이 이뻐? 엄마 꽃이 이뻐?
엄마 꽃이에요.
아, 내 아들.
어머, 엄마 꽃이 이뻐? 확실해?
<laughs> 오, 내 아들.
역시 로맨스 가이. 아빠를 닮았구만. 응? 아빠를 닮아서 아주 멋있어. 잘 키웠어, 여보, 우리 션이.
<laughs>
고.
어, 저기 좋아한다.
조이도 좋아한다.
<laughs>
자, 던져, 조이야.
저기, 저기, 저기.
조이한테
예, 저, 이거 뭐야?
물어 갖고 와. 조이.
<laughs> 오, 가져왔다. 착해라.
저기다 던져봐, 저기다.
이쪽. 예, 오.
조이가 갖고 올 거야. 기다려봐. 갖고 올 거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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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봐, 갖고 오잖아.
줘요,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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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까 내가 줘.
<laughs> 와, 이렇게 장난감 빼도 애가 절대 으르렁도 거리지 않아, 그치? 완전.
내가 빼면 오르는 거 할걸?
어? <laughs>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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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아, 살살 살살 해야 돼.
살살.
조이가 갖고 올까?
오.
가만 있어봐. 갖고 올까?
이거 혼자 씹어보려고.
갖고 와. 뭐야 이제. <laughs> 아, 시끄러. 야, 쟤 어떻게?
콩, 콩.
야, 갖고 와. 터지겠다, 일로 와. 기절한다 얘. 조이 그만해, 그만. 아, 그만해. 이거 누가 샀어 이거? 이거 네가 샀지? 네가 샀지. 아, 시끄러워. 저 빨리.
콩이 살려달라는 것 같아.
이거 누가 산 거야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가, 가. 그만해. 일로 와, 그만해. 저 그만해. 안 돼. 자, 셋, 물어, 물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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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Die. Oh my god. 야, 이거 괜히 샀다. 이거 어떻게 조이 안 문다. 자기야. 자기라도 물어. 어떻게? 아, 이거 돈 아깝잖아 이거.
오,
야, 이 냄새 맡자마자 그냥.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하나 봐요. 자, 저희가 말을 얼마나 잘 듣는지 보자.
야, 야.
오, 맛있게 생겼지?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스톱.
이게 오빠가 시켜야 되는 것 같은데.
줘봐.
오빠 해봐.
앉아, 기다려. 여기 앉아. 기다려. 기다려. 안 돼. 안 돼. 너도 기다려. 너도 기다려. 똑같이 손에 기다려. 기다려. 너 기다려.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여기 있다. 먹으면 안 돼. 기다려. 사람. 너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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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여기다 둘게. 기다려. 기다려. 앉아. 앉아.
기다리는 게 그래도 가까이서 기다리는 게 안전하나 봐.
엄마 이렇게 길어요.
너도 기다려. 먹고 싶지? 기다려. 안 돼. 어허. 아니야. 둘 다 기다려. 먹으면 안 돼. 조이도 기다려. 하나, 둘, 셋. 먹어. 먹어. 그렇지. 자, 션이 올라와봐.
오.
아빠 사탕 줄게. 올라.
오, 저희
션이도 잘 기다렸으니까. 자,
아,
사탕 줄게. 넌 요거나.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고 있었어, 얘.
잘했어.
아.
주야,
맛있게 먹어. 생일 축하해.
주야 생일 축하해.
그래, 생일 축하해. 저희 맛있게 먹어.
엄마, 엄마, 엄마 저기, 엄마.
뭐야?